안녕하세요, 요린이 여러분들. 원주푸드 요린이 천명 챌린지를 진행하는 정금자입니다. 주부의 최대의 고민은 밥상 고민이 아닐까 싶습니다. 같은 반찬이 한 번이라도 더 나오면 미안해지는 게 엄마의 마음이죠. 그래서 오늘은 주부의 최대의 고민거리인 반찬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 만능 장아찌 소스를 만들어 우엉조림과 메추리알 장조림을 만들어 볼 텐데요. 오늘 알려드릴 만능 장아찌 소스는 우엉조림, 메추리알 장조림 뿐만 아니라 다양한 식재료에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필요한 재료는 우엉 한 뿌리, 채수, 식용유, 통깨, 올리고당이나 조청, 간장, 메추리알, 올리고당, 설탕, 간장 필요합니다. 먼저 우엉조림을 만들어 줄 건데요. 우엉은 껍질을 벗겨 채를 썰거나 어슷썰기 해줍니다. 이게 우엉 한 뿌리를요, 3등분해서 준비한 건데요. 우리가 우엉을 껍질을 벗길 때는 칼, 날이나 휠러로 해주지 않고 칼등으로 무딘 쪽으로 껍질을 벗겨줍니다. 왜냐하면 우엉이 껍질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칼등으로 껍질을 벗겨주세요. 이 우엉도 우리 색깔이 금방 변합니다. 그래서 채를 썰어서 식초물에 담가 놓기도 하고 끓는 물에 데쳐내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오늘 만들어줄 우엉조림에는 씻어주거나 담가 놓지 않고 바로 채를 썰어서 졸여줄 겁니다. 그러면 그 조림물에 우엉 향이 그대로 배어 나오고요. 손질한 우엉은요, 어슷썰기 하거나 채를 썰어주는데요. 아무래도 우리 먹기 편하게 어슷썰기해서 준비하겠습니다. 우엉의 깊은 맛을 그대로 느끼기 위해서요, 물에다 담가 놓지 않고 그대로 볶아줄 거예요.
우엉은 흙에서 바로 영양분을 섭취하기 때문에 미네랄 효소가 풍부하며 장의 청소부 역할을 하는 식이섬유를 근채류 중에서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어 장을 자극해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아주 좋은 식재료입니다. 팬을 달군 후 우엉을 먼저 볶아줄 건데요. 우리가 예전에는 요리는 예쁘고 깔끔해야 되는데 요새는 어때요? 건강을 생각하다 보니까 우엉도 그냥 그대로 껍질 벗긴 채로 데쳐주지 않고 바로 사용하는데요. 기름에 볶아주는 시간을 한 5분 정도 볶아야 되겠더라고요. 5분 정도 볶아서 우리 우엉이 투명해지면은 그때 졸인 간장과 채수, 올리고당이나 조청 넣고서 이제 졸여주실 건데요. 불 조절해 가면서요. 이제 5분 정도 볶아 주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제 채수 한 컵, 다시마나 버섯, 양파, 파 같은 건 넣고서 푹 끓여준 물인데요. 우리 채수가 들어가면은 굉장히 요리가 달짝지근하니 맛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조미료 넣지 않고 채수로 넣어주고요. 우리 조림 간장 4큰술, 올리고당이나 조청인데요. 간장과 같은 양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푹 졸여주시면 돼요. 처음엔 좀 센 불에서 하다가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중불 이하에서 충분히 졸여주시면 우리 이제 우엉조림, 맛있는 우엉조림이 되는데요. 20분 정도 졸여줬더니요, 국물이 굉장히 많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우엉은 좀 투명하고 아삭하게 익었거든요. 우엉조림의 마지막은, 아무래도 조림의 마지막은 통깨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통깨를 넣고 마무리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엉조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완성된 우엉조림을요, 국물 조금 남아있는데요. 맛있게 졸여진 우엉조림입니다. 우리 그릇에 담아 볼 건데요. 우리가 오늘 우엉 한 뿌리 가지고 만든 우엉조림입니다. 그래서 국물이 살짝 배어나게. 이번엔 아이들도 한 입에 쏙 먹을 수 있는 메추리알 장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메추리알을 삶아 하나하나 까는 것이 귀찮으시다면 껍질을 까서 판매하는 제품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삶아서 판매하는 시판 메추리알을 사용할 때는 끓는 물에 한번 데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보존성을 높이기 위한 각종 첨가물을 없앨 수 있거든요. 메추리알 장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해 놓은 채소 한 컵입니다. 그리고 간장 4큰술, 설탕 3큰술, 올리고당 1큰술. 이렇게 해서 먼저 소스물을 만들어 주세요. 끓어오르면 그때 우리 이제 메추리알을 넣고 졸여줄 겁니다. 메추리알 넣고, 이때 메추리알을 졸여줄 때요, 개인의 식성에 따라서 마늘이나 고추 같은 것을 넣고 같이 졸여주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먹을 때는 고추나 마늘 같은 것 보면은 잘 안 먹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메추리알만 졸여주는데요. 또 내 식성이 얼큰하고 매콤한 거 좋아하면 매운 고추 넣으셔도 되고요. 마늘 같은 건 통으로 같이 넣어서 졸여주셔도 괜찮겠습니다. 이 메추리알도 한 졸여주는 시간이, 이 조림이 좀 시간이 걸려요. 한 20분 정도 졸여주시고요. 제철에 나는 나물이나 열매 등을 소금이나 간장, 된장, 고추장 등으로 저장한 음식으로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다는 최대의 장점이 있죠. 흔히 밑반찬은 짜고 영양이 없다고 생각하기 쉬우나 곰곰이 생각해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국물이 많이 졸았는데요. 한 20분 정도 지나니까 색깔이 진하게 들면서 메추리알이 좀 작아졌습니다. 이제 잘 졸여진 메추리알에요. 우리가 좋아하는 깨 살짝 좀 넣어주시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맛있게 졸여진 장조림을 이제 담아보겠습니다. 원주푸드 요린이 천명 챌린지 11번째 시간인 오늘은 원주 농민들이 정성 들여 키운 우엉과 메추리알로 밥도둑 밑반찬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가끔 계절마다 싸고 질 좋은 재료가 한꺼번에 생기거나 그런 재료를 한꺼번에 많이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죠. 그럴 때 늘 새로운 반찬을 만들어 매끼 영양을 보충하고 입맛을 내기보다는 여러 가지 재료를 응용하여 밑반찬으로 활용하는 것도 지혜로운 생활의 하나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건강한 원주푸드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